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굉장히 활기차네요. 지나다니는 차들도 많이 있고, 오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장 1절 말씀부터 4절 말씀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지금 우리가 마가복음 16장 19절과 20절 사이에 행간을 읽고 있는데 행간이 굉장히 길죠. 오늘 제자들이 마가다락방에 모여서 전혀 기도에 힘쓰고 있었습니다. 역시 오순절날이 됐습니다. 그들이 기도 시작한 지 열흘이 지난 거예요. 그리고서 다시 그들이 모여서 기도하고 있었었는데 그때 드디어 약속하신 성령이 임하시는데 임하시는 그 모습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여러분들에게도 이와 같이 성령의 불처럼 급하고 강한 바람처럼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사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이미 바로 이 성령님이 우리 안에 들어와 계신 거예요. 혹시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았다고 한다면 오늘 이 시간 너희들의 마음문을 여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되어질 때 그 거룩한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 성령이 임하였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서 말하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여러분들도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서 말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예, 그래서 오늘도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감동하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그래서 그 성령의 감동을 따라서 말하게 되어질 때 우리는 그것을 가리켜서 방언이라고 얘기하는 것이에요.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것이죠. 이게 영적인 언어이기도 한 것이죠. 그들의 언어가 바뀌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의 언어도 바뀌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자, 그런데 그때 이 오순절을 지키기 위해서 천하 만국으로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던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모여들었습니다. 그들은 그냥 유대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모여들었는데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그들의 언어가 다 달랐어요. 근데 놀라운 일이 일어난 거예요. 천하 각국으로 온 그들이 다 알아듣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행전 2장 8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기억나십니까 여러분? 왜 우리의 언어가 이렇게 다 달라졌는지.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을 어기고 그저 한 군데 모여서 하나님을 거역하고 자기들의 이름을 내려고 할 때에 그때 하나님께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케 하고 여러 개의 언어가 생기게 하고 그들이 흩어지게 했던 거 기억나십니까? 그랬던 그들이 이제 함께 모여서 기도할 때 성령이 임하시니까 다시 언어가 하나가 되는 거예요. 다시 모든 사람들이 모든 언어로 다 알아들을 수 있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이 임하시게 되어지면은 모든 사람들이 마음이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되어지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이루기를 원하시는 그 뜻을 이루어가는데 한 마음 한 뜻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들의 마음이 하나가 되어지고 성령 안에서 여러분들의 언어가 변화되어지고 여러분들의 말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듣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그러니까 우리가 방언을 할 때 무슨 뜻인지 궁금해. 궁금할 거 하나도 없어요. 그게 어떤 내용이냐면 결국은 하나님의 크신 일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떤 내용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가지고 계시는 계획이 있으시다. 그 계획을 이 세상에 있기도 전에 하나님께서는 이미 창세전에 계획해 놓으셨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죽어주시고 그리고 부활하셔서 오늘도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되어지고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면서 그 나라를 확장시켜가는 이 일에 대한 것이 바로 하나님의 크신 일인 거예요. 오늘도 여러분 이 하나님의 크신 일에 동참하시고 생각하시고 말하시고 행동하는 귀한 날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그렇습니다. 오늘도 저희들이 저녁 기도에 힘쓰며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께서 말하게 하심을 따라서 오늘도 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오늘도 우리의 생각을 주장하여 주시고 우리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고 우리 행동이 성령의 지배받는 삶이 되게 하여 주셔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는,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하나님의 귀한 일꾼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